안녕하세요. 마가렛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점심시간에 잠깐 시내에 나왔는데요. 화원 사장님이 지금 안 계시거든요. 혼자서 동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외목대로 크고 있는 란타나. 외목대로 자라도 엄청 이쁘게 자라는데요. 란타나는 팔색조로 불릴 만큼 매력적인 꽃이기도 합니다. 계속 꽃대를 보여주고 있고요. 저희 집에도 란타나가 있는데 계속 꽃이 피고 있고요. 한 송이의 꽃 색깔도 여러 가지입니다. 이거는 무화과 같은데요. 정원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가 좋아하는 식물들은 다 키울 것 같은데요. 이거는 천사의 나팔입니다. 꽃몽우리가 엄청 맺혀 있고요. 포도도 달려 있는데요. 귀엽다. 사장님은 식사하러 가셨나? 목마가렛은 여전히 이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
구문초. 구문초도 꽃대가 맺혀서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요. 이거는 달개비. 달개비도 꽃이 피었습니다. 팝콘 베고니아. 연잎도 이쁘다. 연잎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곧 필 것 같고요. 이거는 세이지인가? 세이지였던 것 같은데 하늘하늘하니 너무 이쁜데요. 그리고 달리아. 연꽃 이쁘죠? 여인초. 그리고 제라늄, 그리고 장미도 예쁘게 피고 있는데요. 안시리움과 만세선인장. 만세선인장도 뭔가 매력적이고 이쁩니다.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마가렛 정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